둘이 끝인가?
보여? 둘?
음, 오른쪽에 위에 둘. 뒤에.
둘. 어, 안 보이네. 처치해?
그게 낫지 않을까?
아, 왼쪽도 있다. 예시 둘.
어디? 아, 이게 이 새끼들은 근데 씨발 눈썹 떨어질 것 같은데? 거리상?
오른쪽부터 해?
어... 뭐 하게. 눈썹 떨어질 거지, 지성씨.
음.
얘 들어간다 근데 안으로.
음. 나 총이 없어 근데. 문제는.
그냥 오른쪽으로 온다, 지성씨.
갇혔나 혹시 우리? 뒤집 뻔했지만 살았다.
끝났고.
나 존나 쏘던데? 엘상.
확인해놨어요.
건너편에 있다.
빵도 좋아라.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걸 대놓고 이렇게 들어오네.
내 앞에.
잠깐만 지성씨 나 못 도와줘.
음, 안 도와줘도 돼.
음.
들어갔다 안에. 둘. 어이구 아파라. 너 쏜다. 나 옆으로 돌게 예시. 예시한테 붙은 것 같은데?
응.
가는 중.
하나 개피? 노란색 옷 개피?
씨발 펌프. 둘이 다 있어 천천히.
응.
나이스. 온다 또. 나이스.
얘 좀만 기다려봐.
와.
피 몇이냐?
응처장 있었어?
어.
<laughs> 아 근데 씨발 이거 맞냐? 여기서 쐈는데 펌프 한 대 맞고 누웠어.
<laughs>
삼조끼인데 씨발.
이 새끼 그거 없네? 아무것도 치료도 없네?
존나 억까야. 미친 씨발. 급사기총.
You know 펌프? 오케이?
어 fucking fucking 내가 너무 아프잖아 인간적으로.
야, 근데 저 노란색에 피도 없- 없을 텐데 그냥 바로 오네. 침착하지 못하고만. <laughs> 한 명은 이엑스 죽이려고 그냥 씨.
어. 어. 씨발 총알만 존나 갈고 있어 내 앞에서.
아, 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존나 쳐다보는데 계속. 베리 베리. 아, 먹었어?
음, 나는 어, 치크패드만 있으면 내 앞에 소음기랑
삼가방.
가만히 있어요.
날씨 느려 터졌네요.
무슨 소리세요? 개빠른데. 케이알 까불러봐 케이알 형 병신 죽었죠?
앞에 쿠페 있네. 아, 앞에 있네.
병신 말고도 총소리 또 돌리는 것 같은데 샷소리? 어 뒤에 야, 오토바이 이번에.
나 차부터 바꿔. 이거 올 거야.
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갖고 가자.
떼워 떼웠어?
컨테이너 주변 맴돈다. 오토바이 둘이야 컨테이너.
확인 확인 확인.
일이 하나.
됐어.
블럭 마냥 오는 척 하더니 개쫄보들이었네.
변신이다. 이번에 <laughs> 하얀색이야?
그리고 에스바리.
여기 혹시 수리키트 있니?
<laughs> 아, 맞네. 쟤네라면 이제 있을지도. 나 약 먹어야겠다. 약이 없다.
아, 너무 늦게 떠, 이게.
어?
너무 늦게 떠.
어, 얘네, 어, 얘네 불무송도 있어, 씨발.
어, 없다.
수류탄 좀 챙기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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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좀 내려가야겠다. 앞에, 앞에, 버스, 버스, 버스.
확인, 확인.
가는 중, 가는 중. 나 여기 가는 중.
아.
둘 다 기절. 이 지역이디? 개새끼, 나가, 이거. 어, 야, 이 씨, 씨발,
이 씨발년.
<laughs> 나, 나 안 때리고, 얘,
아, 씨발, 날 때리는 거야, 개새끼들아.
땡 철자, 내가 치료해줄게, 얘, 씨. 여기 있거든?
역시, 저 돌산에 있다, 돌산에.
봤다. 돌산에도 있고,
어, 유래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 여기 있었거든?
응.
가자.
가자, 가자. 어, 씨발.
얘, 얘씨가 또 맛있는 늑대잖아.
아, 개빡치네. 역시, 늑대억으로.
여기 있었나, 아까? 내 앞에?
어.
늑대가 맛있긴 해.
얘네 약간 케이알 잡은 애들이다. 내가 아까 말한.
어?
케이알, 케이알 잡은 애들이야, 얘네가.
아들이?
약한 케이알 애들.
아, 그래?
어.
내가 복대 줬다. 앞에, 앞에.
앞에, 어, 어, 능선. 싸우는데?
음, 싸우는 거. 사십삼 번, 칠 번.
사십삼 번 칠 번? 아, 씨발, 경사 져가지고.
끝났고.
또 있는데, 칠 번? 아, 아, 지금 얘네 아닌가?
아, 아들 아니네? 아, 집에도 있나?
쏜다, 쏜다, 얘 또 쏜다.
아, 씹새끼들.
저 버스 있는데, 버스 있는데.
하긴.
여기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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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하긴, 하긴, 하긴.
양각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빠지자, 우리.
아, 씹새끼들. 아, 개 아프네.
<laughs> 차 괜찮아? 어, 버스 있는 것도.
어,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바퀴가 좀 한 대 맞았어, 뒤에 바퀴.
네, 나는 지금 막, 박살났어, 지금. 이씨.
차고지 한번 가볼래?
어, 그래야 됐다. 나 박살났어.
아까 유래 밑에 차고, 유래 밑에 차 없나?
어, 얘, 저, 더 있다.
렌즈 자리?
가야 될 듯.
어, 있다, 블랑 있다.
저라도 해야 될 듯, 이씨.
어? 그니까 여기 블랑.
어, 어, 방금 낙하산 떨어졌어, 이씨.
방금 왼쪽에 총소리 나는 거 들었지? 어.
낙하산, 낙하산.
어, 가는 중.
여기, 여기 낙하산. 지붕이다.
사십삼 번 팔 번 같은데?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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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어.
사십칠 번, 십육 번.
확인. 어, 지성씨 내 왼쪽 다시야.
어, 딴 거 보고 있다, 우리? 딴 거 하고 있다, 이씨, 우리? 서로.
어. 내 앞에. 딱 내 앞에 있어.
가는 중.
끝.
나이스. 집에, 집에.
어.
집에 끝났고?
어.
집 안에. 집 안에.
아, 좀 걸려요.
집 안에 있다, 일 번. 집 안에, 집 안에.
끝난 거 아니지?
어, 아니야, 끝났어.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아, 이거 붙어있네? 어, 죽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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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야, 이 저기 잡았어?
수류탄, 수류탄.
아니, 근데 이 씨 말도 안 되게 잡았어, 방금. 일 번 핑에, 어, 일 번 핑에 붙어 있었거든?
이거 올라가는 길이. 어.
근데 이 씨 그걸 잡았어, 방금.
연막 아니라서 지성씨가 안 보여.
빨리 들어와, 들어와. 이 층 올라와, 이 층. 이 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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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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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
아, 씨발, 안 보여. 뭐 왔다?
위에서 던지는 거 아니야, 그럼?
위에서 까는 건가?
얘씨 방금 여기 위에 있는 잡았어. 여기 위에 있는 애.
아, 아 그래?
어.
수류탄이 전에 야무지게 들어갔나 보네?
이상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어. 그냥 급해가지고 던져놓고 올라왔는데.
조끼 괜찮아? 조끼 괜찮아?
조끼 반 정도 까졌어.
치료해줘.
아 이거 내 차 터진 거 같은데 씨발 꼬라지가.
어, 우리 차 다 터졌어 지금. 꼬라지가. 우리 차 다 터졌을 거야 지금.
차 소리. 블랑.
터졌겠지?
어? 얘네 길리 안 먹었는데? 뭐야?
어, 예씨, 오리 오리 시로 키트 크리 키트 수리 키트.
먹었어. 나도 먹었어.
수리, 아, 있어 있어?
먹었어.
아, 차 안 터진가? 안 터졌나 본데?
터지고 있는 거 같아. 어 이거 안 터졌다.
어, 안 터진 거 이거 이것도 바꾸면 돼 저거.
수리할 거 있어 지성씨?
어?
그 차 수리해야 돼?
아니 이거 바꿔 바꿔야 돼 차.
저거 수리해줘야겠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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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뭐 욕할 뻔했지? <laughs>
수리가 씨발 한 방에 다 되네.
야, 아무거나 치료해.
아이고. 앞에 뛴다. 나무 뒤.
나무 나이스.
지성씨 그로자에 삼뚝 있어.
어, 괜찮아.
그로자 내가 먹고.
삼뚝 내가 먹어?
어 삼뚝 먹어. 삼뚝이야 애초에.
삼뚝 필요 내가 먹어야겠다.
나 풀이야 풀. 저기 저기부터 조지자. 이 번. 지성씨 이 번보다 멀리 있거든?
이거?
우리 쏜다. 대놓고 보여?
응, 하긴 하긴. 유명하게. 이거 안 좋다, 이 자리.
응.
울퉁불퉁 울퉁불퉁.
나이스. 먼저 다 넣어. 차 바꿔보라.
어, 미친 M, 미친 엠지쓰리 새끼.
차 바꿔보라. <laughs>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달았어. 이 새끼 좆도 못 쏴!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니, 아니, 뭐하노, 뭐하노.
다 낑겼어.
통신기 있네?
어.
아이씨, 가만있어. 어디 가노, 자꾸. <laughs>
어? 아.
통신기 내가 먹.
나 송신기 이미 들고 있어. 앞에 연기 나는데? 지성씨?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오?
차 터진 방향이 차, 차가 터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씨, 어, 연막에 맞다.
어, 보이죠? 보인다, 어, 보인다. 야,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갈게, 지성씨.
어, 야, 바위 뒤, 나무 뒤. 어, 기다려.
나무 뒤 하나 더. 여기.
예시, 나 여기 밖에 있다.
그렇지, 왼쪽에 나무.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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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여기 이번 바위, 이번 바위. 핑.
예시 일 번 핑에도 있는데, 조심.
어, 피 감고 갈게.
예시, 여기, 여기서, 여기부터 해야겠다. 일 번 핑.
어. 화면 감고 갈게.
일 번 핑, 일 번 핑, 일 번 핑.
어.
일 번 핑부터 해야 돼.
확인, 확인, 확인.
가는 중, 앞으로 가는 중. 여기 위. 어, 나 머리 맞았다. 들어가고 와야 돼.
어, 어. 한턴 쉬던지. 나도 갑바 수리해야 돼.
아야, 바로 가자. 아들 잡고 가자.
확인, 확인. 그 접이식 방패 피고 지랄 났다, 차에서. 이미 하나 뛰었고, 오른쪽으로.
오이!
어. 멀리, 지성씨.
조질 뻔했다. 차 박았어, 예시야. 폭탄?
삥.
응. 폭탄 아니야? 핑이야?
삥이야, 삥이야, 삥. 왔다. 어우, 씨발.
여기 왔어?
이 대 이 같다, 지성씨 이제.
응.
왼쪽 단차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어, 머리 꿀관이 됐네?
맞네, 이번 단차 있네.
이 번 단차?
필, 나무 필. 여기.
간다! Nice! Good shot. 어, 완전 새로운 모습이 돼버렸네?
어?
나? 어, 왜 무슨 오래미 냄새?
응.
저기 머리하고 왔다.